땀나고 달라붙는 팬츠? NO! 여름 패션의 답은 린넨. 까실까실 시원함이 절정. 마 소재. 차분한 정장 느낌 네이비. 고급스럽고 시원한 느낌 베이지. 발랄한 감성 리조트룩 오렌지. 세 가지를 모두 다 가져가시는 가격. 기존가 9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49,800원에 55에서 88까지 사이즈 다양하게. 패션 1번지 프랑스 프렌치 감성 스타일링 엘르스튜디오 쿨 린넨 팬츠 3종. 팬츠 한 장당 가격이 16,600원. 다시 보기 힘든 기회, 빨리 주문하세요. 끈끈한 더위, 달라붙는 옷? NO! 말로 다 표현 안 되는 시원함. 온몸으로 쾌적함을 누리는 고급스러운 여름 패션의 대명사 마 소재 린넨. 허리 전체 360도 밴딩 처리. 뜯어짐 없이 3중으로 탄탄하게. 조임이 없고 입고 벗기 편안하게. 사선 주머니 끝엔 한 번 더 단단 박음질. 베이지는 뒷주머니가 있어 힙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 발목까지 살짝 오는 굽어. 한국 여성이 늘씬해 보이는 길이감.
닿는 느낌이 까실까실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여름 바지는 린넨 바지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린넨이 레이온과 만났다. 린넨의 구김을 줄이고 신축성을 높이기 위해 레이온 함유. 부드럽게 촥 떨어지는 패턴. 달라붙지 않으면서도 활동성 up. 이지웨어와 외출복의 기능을 하나로. 평상시 정장처럼 시원한 여름 코디. 가벼운 외출, 여행 가서도 30, 40대부터 5, 60대 이상까지 패셔너블하게.
마바지는 비싸던데 3장에 49,800원이라니 정말 저렴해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차분한 정장 느낌 네이비. 고급스럽고 시원한 느낌 베이지. 발랄한 감성 리조트룩 오렌지. 세 가지를 모두 다 가져가시는 가격. 기존가 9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49,800원에 55에서 88까지 사이즈 다양하게. 배 나온 여성도 쭉 늘어나 편안하게. 린넨에 레이온을 추가해 활동성 좋고 힙이 편하고 주머니가 있어 더 편하게. 다리가 길어 보이는 일자로 늘씬하게. 여행 갈 때, 일상 속에서 가벼운 외출, 출퇴근할 때도 언제나 엘르스튜디오.
패션 1번지 프랑스 프렌치 감성 스타일링 엘르스튜디오 쿨 린넨 팬츠 3종. 팬츠 한 장당 가격이 16,600원. 다시 보기 힘든 기회, 빨리 주문하세요. 첫째, 여름이 좋다. 린넨이 좋다. 무더운 여름, 땀 흘리고 달라붙고 천연 마 린넨이니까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늘 상쾌하고 쾌적한 느낌. 쿨링 감촉으로 땀은 날아가고 시원함만 남는 린넨의 기적. 린넨이 레이온과 만나 구김은 줄이고 편안한 신축성까지 더.
마 소재인데 구김이 없고 정말 실용적이에요. 너무 시원해서 여름 내내 입을 것 같아요. 또 신축성이 좋아서 정말 활동하기가 편해요.
둘째, 세 가지 연출, 세 가지 느낌. 비싼 마 소재. 린넨의 가격 부담을 덜다. 정장 차림, 캐주얼, 어디나 좋은 네이비. 여성스러운 연출, 베이지. 화사한 포인트 컬러로 좋은 오렌지. 세 가지 린넨 팬츠 다 가져가면서 초파격 49,800원의 놀라움. 장당 16,600원의 기적적 가격 실현.
이 세 가지 색상만 돌아가면서 입으면 올여름에 바지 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편하고 이뻐요.
셋째, 프랑스 엘르 스튜디오의 서머 패션 감성. 패션 1번지 프랑스 엘르 스튜디오의 2020 서머 기획 특전. 허리 전체 360도 밴딩 처리. 뜯어짐 없이 3중으로 탄탄하게. 조임이 없고 입고 벗기 편안하게. 사선 주머니 끝엔 한 번 더 단단 박음질. 발목까지 살짝 오는 구부. 한국 여성이 늘씬해 보이는 길이감. 차분한 정장 느낌 네이비. 고급스럽고 시원한 느낌 베이지. 발랄한 감성 리조트룩 오렌지. 세 가지를 모두 다 가져가시는 가격. 기존가 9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49,800원에 55에서 88까지 사이즈 다양하게. 엘르스튜디오 쿨 린넨 팬츠 3종. 팬츠 한 장당 가격이 16,600원. 다시 보기 힘든 기회, 빨리 주문하세요. 땀나고 달라붙는 팬츠? NO! 여름 패션의 답은 린넨. 까실까실 시원함이 절정. 마 소재. 차분한 정장 느낌 네이비. 고급스럽고 시원한 느낌 베이지. 발랄한 감성 리조트룩 오렌지. 세 가지를 모두 다 가져가시는 가격. 기존가 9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49,800원에 55에서 88까지 사이즈 다양하게.
패션 1번지 프랑스 프렌치 감성 스타일링 엘르스튜디오 쿨 린넨 팬츠 3종. 팬츠 한 장당 가격이 16,600원. 다시 보기 힘든 기회, 빨리 주문하세요. 끈끈한 더위, 달라붙는 옷? No! 말로 다 표현 안 되는 시원함. 온몸으로 쾌적함을 누리는 고급스러운 여름 패션의 대명사 마 소재 린넨. 허리 전체 360도 밴딩 처리. 뜯어짐 없이 3중으로 탄탄하게. 조임이 없고 입고 벗기 편안하게. 사선 주머니 끝엔 한 번 더 단단 박음질. 베이지는 뒷주머니가 있어 힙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 발목까지 살짝 오는 구부. 한국 여성이 늘씬해 보이는 길이감.
닿는 느낌이 까실까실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여름 바지는 린넨 바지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린넨이 레이온과 만났다. 린넨의 구김을 줄이고 신축성을 높이기 위해 레이온 함유. 부드럽게 촥 떨어지는 패턴. 달라붙지 않으면서도 활동성 up. 이지웨어와 외출복의 기능을 하나로. 평상시 정장처럼 시원한 여름 코디. 가벼운 외출, 여행 가서도 30, 40대부터 5, 60대 이상까지 패셔너블하게.
마바지는 비싸던데 3장에 49,800원이라니 정말 저렴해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차분한 정장 느낌 네이비. 고급스럽고 시원한 느낌 베이지. 발랄한 감성 리조트룩 오렌지. 세 가지를 모두 다 가져가시는 가격? 기존가 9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49,800원에 55에서 88까지 사이즈 다양하게. 엘르스튜디오 쿨 린넨 팬츠 3종. 팬츠 한 장당 가격이 16,600원. 다시 보기 힘든 기회, 빨리 주문하세요.